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큐브님이 어, 주제를 하나 얘기를 해 주셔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어서 좋은 회사 골라가라고 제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했나? 제가 머리가 나빠서 뭐라고 했는지 기억도 안 나. 어. 그런데 어떻게 회사를 골라가야 되는지 이제 그거를 물어봤어요. 그거에 대해서 알아봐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미 좋은 회사 나쁜 회사 고르는 방법이라는 영상이 이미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그 영상을 봤는데 음, 약간 또 어, 다른 또 제가 다시 어, 저 부분 수정하고 싶다라는 내용이 좀 약간 있어요. 자, 먼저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를 골라가야 되겠다 라고 할 때 조건이 있어. 뭐냐? 먼저 실력을 키워야 된다. 실력. 아, 실력도 못 키웠는데 그냥 학원 나왔어. 그리고 나서 이제 구직 활동을 해. 그런 친구들이 너무 많아. 음, 그런데 뭐 어떤 회사를 고를 거야? 그럼 못 고릅니다. 어, 자네 우리 회사 들어오게나 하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야지. 어, 자기가 뭐 실력에 대해서 노력을 안 했잖아. 내가 얘보다 잘해. 그러니까 날 뽑아주세요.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자신이 있냐 이거죠. 그런 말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자신이 있다 그러면 포트폴리오만 보고도 그 회사에서 알아봐 줍니다. 그러면 알아봐 주는 그 회사를 가면 돼. 근데 뭐, 아, 뭐 알아봐 주지 않으면은 그 회사를 스킵하면 되는 거죠. 다른 회사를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이거는 당연한 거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얘기하는 게 잡플래닛이나 뭐 이런 구직 사이트의 후기를 또 확인을 하고, 그리고 아이티 노동 큐 앤 에이라는 곳이 또 있어요. 거기 게시판을 보고서 검색도 해봅니다. 이 회사 어떤가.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회사를, 회사는 대부분이 어, 칭찬하는 글은 거의 없어요. 거의 다 아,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 이런 회사 어떠세요 하면은 밑에 댓글이 잔뜩 달리죠. 이런 걸 보고서 구분을 해. 그런데 이거를 쓰는 사람이 쓰지 모든 사람이 쓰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회사가 여기에 다 나와 있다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질문을 한 거겠죠. 어떻게 회사를 골라갈 수 있냐, 이걸 물어본 거잖아요. 자, 먼저 어, 괜찮다라고 하는 회사는 신입을 혼자 내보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경력직은 가능해. 경력직은 뽑아서 혼자 내보낼 수 있어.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앞에 영상에서 수정하고 싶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어, 회사에서 사람을 뽑을 때 일부러라도 우리 회사는 이런 곳입니다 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기업 회사 내부에서 면접을 봅니다. 그런데 어, 딱 면접 보러 갔는데 저기 어디 저기 커피숍에서 봐요 라고 해서 외부에서 보는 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볼 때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음, 사무실이 볼품이 없어서 어, 밖에서 보자 라고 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백 퍼센트 소싱 회사예요. 그냥 사람만 뽑아다가 어디 보내고 거기에 대한 수수료만 가져가는 회사. 아이티 기술력이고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회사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제 계약 기간 마치고 나면은 무조건 그만둡니다. 그런 회사는. 왜? 아무런 여기 있어봐야 뭐 내가 뭐 할 거는 아무도 없어. 그냥 나는 여기서 고생만 하고 어, 나를 소개시켜준 회사는, 나를 넣어준 회사는 거기에 이제는 일부 수수료만 먹으니까 내가 여기서 일할 이유가 없는 거야. 보람도 없고. 그러니까 백 퍼센트 그만둬요. 그러면 그 회사는 또, 어, 이제 신입사원을 또 뽑죠. 그런데 회사에서 편의를 위해서 밖에서 볼 수도 있다라는 거. 굳이 우리 회사가 어디에 있는데 실제 일을 하는 곳은 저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멀리 있는 사이트, 그 사이트 근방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사람들에 한해서 그쪽 근처에서 면접을 봅시다 라고 해서 편의를 봐주는 경우가 있어요. 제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빼먹었는데, 어, 그런 경우는 괜찮다. 어, 어차피 에, 면접은 거기서 보고 그 사이트에서 파견 나가서 일을 할 거기 때문에 거기서 면접 보고 거기서, 어, 한 번, 한 번은 본사 가야겠죠. 본사 가서, 어, 오리엔테이션도 하고 우리 회사는 어떻습니다. 어떠한 복지가 있고 어떠한 제도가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들어야겠죠. 그래서 그리고 명함도 파야 되고 개-, 뭐 회사 계정도 만들고 뭐 이렇게 해야겠죠. 음, 그래서 그런 회사들은 괜찮아. 그리고 그 회사에 솔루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솔루션. 근데 여기서 말하는 솔루션은 꼭 어떠한 제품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주력이 뭐냐라는 거죠. 주력. 여러 가지 시스템 있잖아요. 이알피 시스템, 뭐 고객관리, 인사관리, 회계관리, 자재관리, 계약관리, 구매관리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중에 어떤 특화된 업무가 있냐라는 거죠. 이런 거 왜 이제 여기 간단하게 이알피를 얘기를 한 건데, 이런 거 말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바이러스 뭐 제품 뭐야 안티바이러스 제품들, 아니면 워드 프로세서 뭐 이런 것도 많잖아요. 뭐 이런 것들 같은 뭐 어떠한 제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게 있냐라는 거죠. 그냥 어, 이 회사에서는 이런 게 있으니까는 이 회사 가면 이런 거 개발하고, 저 회사 가면 어, 저기서 저런 거 원하니까 저런 거 개발하고, 저거에 대한 전문성도 없고 그냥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이런 회사인지, 아니면 우리 회사는 편집기 만드는 회사입니다. 편집기 관련된 어, 고객의 요구가 있는 곳에 가서 그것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런 데를 가라는 거죠, 저는. 아시겠나요? 그 회사의 주력이 있어야 돼요. 주력. 음, 그 회사 홈페이지 가보면 그거 다 써 있어요. 우리 회사는 어떠, 어떠한 연혁 보면 이러한 이러한 프로젝트를 수행을 했습니다. 이러한 음, 그 기업이 고객입니다. 뭐 이런 정보들이 홈페이지에 가면 다 있어요. 그거 그냥 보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아니, 그 기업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냐, 있는 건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 이상하다. 갑자기 어느 데는 뭐 은행 금융권이 있고, 또 갑자기 뜬금없이 뭐 호텔 나오고, 또 뜬금없이 뭐 공장 나오고 뭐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물론 전부 다 뭐 워드 프로세스 이런 거 다 쓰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떠나서 뭔가가 그 그쪽 그 고객들이 요구하는 것들이 뭔가 통일화가 되어, 되어져 있어야겠죠. 그런 걸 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앞에 얘기했던 그 사무실, 사무실이 볼품이 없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자세히 보면은 그런 회사들은 사무실 딱 들어가면은 책상 몇 개 없어. 어, 직원? 그러니까 직원 당연히 많을 수가 없죠. 아, 많을 수도 있어. 왜? 다 소싱 나가니까. 그러니까는 사실 그 소싱 나간 그 회사 직원들하고 얘기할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한번 물어보세요. 회사 본사 어디 있는지 아세요? 본사 어떻게 생긴지 아세요? 실내 사무실에 책상 몇 개인지 아세요? 한번 물어보세요. 물론, 물론 그 책상이 몇 개인지 알고 있는 사람은 없겠지만 대략 어, 사무실 어디 있어요? 어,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회사는 좀 피해야, 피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거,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 경력 뻥튀기. 경력 뻥튀기는 무조건 걸러야죠. 얘기했잖아요. 경력이 뻥튀기가 되면 누가 고생한다? 개발자가 고생한다. 어, 나 신입이야. 경험 이거 뭐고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이거, 어, 이거 막, 이거 해보, 이런 거 해보셨죠? 요거 개발해주세요. 이거 뭐야? 어, 내가 안 해봤는데, 어, 이거 뭐 못한다는 얘기 못하겠고, 경력 삼 년 차로 뻥튀겠는데, 삼 년 차면은 만 이 년이죠. 만 이 년 넘어간 사람이죠. 만 삼 년 넘어가면 사 년 차고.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뭐 이럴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당장 이거에 대해서 모르니까 막 온통 막 왼종일 커뮤니티 사이트 가서 이런 거 뭐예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고객이 요구할 때 이런 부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거 힌트 좀 주세요. 이런 정보 좀 알려주세요. 이런 글을 엄청 쓸 거예요. 일은 못 하겠고, 왜 뭔지 모르니까. 해본 적도 없고 경험이 없잖아. 내가 뭐 삼 년 차, 사 년 차만 돼도 이제 검색할 줄 알잖아요. 그러면 찾아다 찾아다 어떻게 어떻게 가져다가 쓸 수는 있어. 근데 초급 개발자, 그러니까 신입 개발자가 할 수도 있지만 못 할 수도 있죠. 음.
그래서 경력 뻥튀기는 피하라는 겁니다. 딱 요것만 잘 피해도 어, 회사는 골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입사를 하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어. 일 차적으로 면접 볼 때 한번 거를 수 있고, 이 차적으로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걸러야 되는 거예요. 아, 이 회사 딱 들어갔는데 이직률 어때? 어떻게 알아? 누가 얘기해줘? 직장 생활 하면서 커피 한 잔 마셔가며 술 한 잔 마셔가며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친해져가지고. 근데 그렇지 않고 이 회사 이직률이 어떻게 되나요? 이거 물어보기가 좀 그렇잖아. 물론 뭐 앞면 쫙 철판 깔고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그 물어봤을 때 별로 어, 이직률이 안 좋은 회사는 얘기해주기 참 그럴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러고 물어봐도 어, 괜찮을 것 같네. 마지막에 면접 볼 때 우리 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세요? 딱 물어봤을 때 우리 이 회사 근속 평균 근속 연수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막 아, 이, 삼 년 돼요. 아, 이러면 안 되지. 한 사 년, 오 년은 돼야지. 못해도. 음. 왜냐면 평생 직장이라는 건 없어요. 그 회사를 이직을 하는 데 있어서 이유가 많거든. 더 좋은 회사가 생겨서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리고 어, 이 회사가 싫어서 나가는 사람도 대부분이겠고 많겠네. 어, 어쨌거나 어, 좋든 나쁘든 이직하는 사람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 회사가 좋아서 나가고, 아니, 이 회사보다 더 좋은 곳을 찾아서 나가고, 이 회사가 너무 나빠서 나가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 네. 요렇게 기업을 고를 수가 있겠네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